안녕하십니까. SDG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오늘은 1월 1일입니다. 어제 저녁에 하이라이트는 송구영신예배였습니다. 또 송구영신예배의 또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가 뭘까요? 예, 그것은 새해 말씀 뽑기입니다. 사실 보면 24년에 우리 연제로교회의 비전은 영광의 왕이 들어오신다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뽑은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이었습니다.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면 회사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 환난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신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을 수천 번 수천 번 외우고 또 외우면서 꿋꿋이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지난 그 시간들 다 보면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신 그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저는 24년도 그런 환난의 때지만 마음의 평강을 누렸습니다. 자, 지난 스트라투마 중보기도단 기도 수련회 때 지난번에 한번 제가 간증을 잠깐 올렸지만 칠흑 같은 어둠 같은 25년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에 대한 길을 주십시오. 답을 주십시오. 구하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기도 수련회의 주제가 우리 모르고 왔죠. 근데 주제가 이제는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 이제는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였습니다. 그리고 가슴에 성령의 불을 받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스탑! 너는 가만히 있어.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뭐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왜 스탑? 너는 가만히 있으라 그럴까? 그래서 사실 그날 저녁에는 제가 답을 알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밤새 우리 사모님께서 뭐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이 뜻이 무엇인가를 했는데 그것은 바로 무슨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행하심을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스탑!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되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행하는 것을 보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직접 하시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하시겠다는데 얼마나 큰 힘입니까? 사실 어제 감기로 병원에 주사를 맞고 송구영신 예배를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송구영신 예배 때 우리 교회의 비전을 받았습니다. 비전 선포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작은 능력으로 말씀을 지키자. 요한계시록 3장 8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도를 하고 제가 딱 뽑았는데 뽑은 말씀이 뭔가 합니까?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용 솟아나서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는 시편 46편 2에서 3절까지 말씀을 제가 뽑았습니다. 그렇구나. 25년도 그야말로 폭풍우 치고 풍랑이 치겠구나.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냐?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나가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우리가 나갈 때에 새 예루살렘 입성하는 하늘문을 여셨음을 알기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그 말씀을 열매로 보이는 저 안요셉 될 것을 다짐하겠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렸기에 주님께서 온전히 주인 되시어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찬양과 경배의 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밤새 엄청 안 좋고 아침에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남성교연합회 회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 안 좋지만 11시 돼서 갔습니다. 포카리 스웨트를 세 병을 들고. 근데 지금 남성교연합회 임원진들도 많은 분들이 지금 감기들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사람이 많으면 제가 무대에 안 서려고 했는데 사람도 적고 해서 또 마스크를 끼고 섰습니다. 립싱크만 해야 되겠다. 립싱크만 해야 되겠다. 근데 그 립싱크가 됩니까? 기본 기질이 있는데 또 즐겁게 찬양했습니다. 그 대신 탁탁 끊어서 했죠. 또 특히 오늘은 72세에서 75세까지 있는 삼남선교 회장 박민구 회장님도 오시고, 또 우리 육남의 직전 우리 앞에 우리 남성연합회 회장을 하셨던 이정범 회장님도 오시고, 그야말로 남성교 연합회가 서가 하는 그런 모임이 됐기 때문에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1시 돼서 12시부터 1시까지 딱 마치고 나서 떡국 한 그릇 먹고 바로 병원 응급실 갔습니다. 응급실에서 2시간 반 기다리다가 링겔 맞고 해열제 맞고, 근데 다행히 코로나도 아니고 독감도 아니랍니다. 지금 목소리가 더 나아졌죠. 아침에 목소리가 안 나왔다니까요. 근데 찬양을 하고 나니까 목소리가 나오더라니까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마지막 불꽃, 며칠 전에 그 새벽 말씀 중에서 있었는데 마지막 불꽃이라 제가 제목을 정했었는데, 마지막 불꽃, 그런 불꽃을 태우면 아, 김민 목사님 주일 오후 말씀이 있었구나. 그런 불꽃을 태우면 하나님께 책임져 주십니다. 왜냐하면 아빠 하나님인데 내 새끼가 목이 아파 죽겠다는데 그런데도 찬양하고 저렇게 애교를 부리는데 안 예쁘겠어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독감도 끝, 코로나도 끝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약을 타왔습니다. 어쨌든 조금 있다가 송구영신예배 말씀을 또 올리겠습니다. 너무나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구구절절이 대본 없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는데, 그러나 핵심은 뭐다? 핵심은 뭐다? 그 어떤 산이 멈추고 산이 흔들리고 바닷물이 솟아나고 뭐 지 난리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보십시오. 지금 나라 정치 저 마음대로 지금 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폭거 아닙니까? 폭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반드시 드러내리라. 드러내리라. 그 모든 것이 드러날 것입니다. 부정선거라든지 저 꼴리는 대로 뭐 헌법이 법률이 빤스 고무줄입니까? 언제는 대행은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된다 해놓고 이제는 된다 쿠고, 물론 윤석열이 잘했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못한 것은, 더 잘못한 것은 민주당이 폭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라가 안정돼야 됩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믿음의 자녀들은 더 기도하고 주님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이야기합시다. 많은 목회자들께서 어떤 이들은 탄핵이 부당하다고 어떤 이들은 탄핵이 정당하다 하는데, 대통령 계엄령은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권한 안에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역사가 말해줍니다. 역사가 말해줄 것입니다. 25년 더 흔들립니다. 더 엉망입니다. 그러나 그때일수록 믿음의 자녀는 더욱더 기도하고 그리고 행동하는 믿음을 보여야 됩니다. 행동하는 믿음을 보여야 됩니다. 자, 우리 그렇게 살아갑시다. 자, 화이팅입니다. 샬롬 화이팅! 이제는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자, 오직 말씀, 오직 예수, 오직 예배 중심으로 살아갑시다. 사랑합니다. 샬롬.